주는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나는 그의 어린 양이 되어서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좋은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방초 좋은 동산으로 또한 시내 물가로 인도해 주실 때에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 되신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크게 은혜를 받고 깨달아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으로 말씀하십니까? 바로 나를 택하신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 말씀하세요. 한번 따라할까요? 나를 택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취사 선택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내가 선택하면 내가 좋을 때는 택하지만 내가 싫을 때는 버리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싫던 좋던 하나님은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해주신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명한 신앙의 고백, 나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본문 팔 절이지요. 같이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아멘. 오늘 성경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하나님이 부르시느냐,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죠. 첫 번째는 나의 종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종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종이라는 말은 남에게 피해를, 이렇게 피, 지배계층이 되어지는 거죠. 남에게 굴복해야 되고요, 굴종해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그러한 멸시와 천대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세상의 종은 그럴지 몰라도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종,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종이라고 우리를 불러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종은 무엇입니까? 바로 존귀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종이라 불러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하나님의 종으로 불러요? 바로 아브라함과 같은 자, 모세와 같은 자, 다윗과 같은 자를 나의 종이라 부르시는 거예요. 아무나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뭐 과거에는 목회자들 뭐 주님의 종 뭐 이렇게 하면서 되게 이렇게 대단한 것처럼 불렀어요. 아니에요. 목회자나 성도나 모두가 다 하나님의 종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귀한 백성, 존귀한 자임을 기억하여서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종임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종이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게 되어지면 주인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lordship이죠. 우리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어주시고 내 삶의 주관자 되어주심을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출발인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나였다가 이제는 주인된 자리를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면서 이제 내가 주님의 자리에서 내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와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실 때에 나는 그 발 아래에 무릎 꿇고 종된 삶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에 우리는 참된 신앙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를 택하시는데 언제 택하여 주셨느냐? 에베소서 일 장에서는 분명히 말하죠. 사 절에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전에. 방금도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 보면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는데, 우리를 부르시는데 언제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느냐? 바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말씀하세요. 또한 이사야 선지자 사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사십사 장에 들어와서 이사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나의 종 야곱아, 나의 종 이스라엘아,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택하셨느냐? 바로 모태에서부터 우리를 택하셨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이죠. 창세전 이 천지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우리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여기는 나의 공로가 없지요. 나의 노력이 없지요. 오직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 하나님의 종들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방금 우리 장로님 기도하였지만 중동의 화약고가 되어져서 자칫하면 세계 대전화 될 수 있는 아주 위험천만한 곳입니다. 뭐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지금 중동 전쟁에는요, 전 세계가 모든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이제 전 세계의 양상으로 퍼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는 가장 중심에 뭐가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땅덩어리가 우리나라 강원도만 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작은 나라예요. 땅덩어리가 그렇게 작은 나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요. 천만 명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계산은 못하지만 육백 몇만 명으로 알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민족이 그렇게 작은 수요, 작은 땅덩어리인데 전 세계의 모든 경제, 사회, 교육 전반, 여러분 노벨상 하면 전부 다 유대인들이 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민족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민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우리는요, 우리가 태생적인 이스라엘은 아니지만 우리는 다 이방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어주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과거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택하실 때에 여러분, 이스라엘 무슨 대단한 민족이어서 뭐 나라가 땅덩어리가 어마무시해서 그 나라를 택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신명기 칠 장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택한 이유를 말하고 있어요. 칠 절에 보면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로 말씀하세요. 다른 민족보다 숫자가 많아서 하나님이 택한 것도 아니고, 다른 민족, 다른 나라보다 땅덩어리가 넓어서 하나님이 택한 나라가 아니더라는 거죠. 항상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사용하시고, 안 되는 자를 들어서 하나님이 강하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놀라운 은혜죠. 반전의 역사입니다. 역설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택하심 앞에 우리가 인침바 되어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아무런 자격이 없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런 공로가 없어요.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해 주셨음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물이 뭐예요? 받는 사람 마음대로 받는 게 아니잖아요. 주고 싶은 사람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신 것, 그것이 바로 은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없었는데 참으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참으로 십자가에 대신 짊어짐으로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를 만세전에 부르시고 어머니의 모태에 있기도 전에 부르시고 우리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 전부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시고 택하셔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우리를 뭐라 부르신다고요? 나의 종이라 할 뿐만 아니라 이제 나의 벗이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이세요. 벗이 무엇인가요? 바로 허물이 없는 서로 간에 가까운 친구 관계를 말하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벗으로, 친구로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종이 아니라 친구 관계로 하나님이 더욱 강력하게 붙들어 주신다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이라라고 칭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택하실 때에 그가 의로운 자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만세전에 우리를 부르시는 것처럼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죄인 되었을 때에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그러면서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너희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가리키는 곳, 내가 지시한 땅으로 나아가라 말씀할 때에 아브라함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갔다라 했어요. 그게 바로 믿음의 의로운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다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고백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이제 하나님의 벗이 되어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벗과 같이 친구와 같이 늘 주님과 교통하며 교제하는 귀한 삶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시죠. 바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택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이제 불러주시는 거예요. 뭐로요? 일꾼으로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구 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고백처럼 땅 끝에서부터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땅 모퉁이에서부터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땅끝이나 땅 모퉁이는요, 바로 비유적인 표현이죠. 시각화된 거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이 미치지 않을 것만 같은 그런 땅끝, 그런 땅 모퉁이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능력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힘든 시기, 고난의 때, 그것이 바로 땅끝이요 땅 모퉁이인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그러한 외로운 시간, 외로운 장소, 외로운 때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는요 계속해서 사십삼 장에 이러한 놀라운 고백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일 절로 사 절의 말씀 저 아래 한 절씩 교독해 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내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주신 말씀 따라할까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하나님은요, 실수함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후회하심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식언하지 아니하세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어머니의 태있기도 전에, 창조되기도 전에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은 나를 지명하셨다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시고 오늘 이 시간 주여 전에 믿음으로 나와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절의 말씀처럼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라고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나의 겉을 평가할지 몰라요. 내 가진 재산이 얼마냐, 내 가진 소유가 무엇이냐, 내 배운 것이 뭐냐를 가지고 우리를 평가절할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 가지고 우리가 의기소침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좀 못 배울 수 있지요, 못 가질 수 있지요, 좀 병들 수 있지요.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하나님이 나를 귀히 여겨주시고 보배롭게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다 되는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요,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들은 아니 그건 됐고 내가 좀 잘 살아야 되지 않느냐, 내가 좀 이렇게 떵떵거려야 되지 않느냐, 남한테 좀 부끄럽지 않아야 되느냐 말씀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그것은 잠시 잠깐이라니까요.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만 하면 우리는 언제라도 주님 품에 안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은 잠시 잠깐의 삶이요 아침 안개와 같은 삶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 마치 천년만년 영원히 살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 투자하고 이 땅에 연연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게 바로 연약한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잠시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 앞에 나아갈 것을 기대하며 주님 주실 상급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서게 된 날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시고 나를 귀히 여겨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감사 찬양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때때로 원치 않는 고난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런 말씀하세요. 아니 목사님, 왜 믿지 않는 사람이 믿는 사람이 똑같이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말씀하냐? 당연한 거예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이후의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비가 내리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비를 맞게 하고 믿는 사람은 뽑아내가지고 비를 안 맞게 해주셔요? 그럴 수는 없지요. 똑같이 고난을 당할 때가 있어요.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성경이 말씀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이 절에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는 거예요.
고난당할 때에 나를 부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수록 우리는 그때에 절망하고 좌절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소망 되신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나의 선한 목자 되어 주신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매달리라는 거예요. 주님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힘 있는 사람 앞에 넙죽 엎드립니다. 권력 앞에 엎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지요. 세상 권력, 세상 사람 의지하지 않고 나의 하나님, 나를 만세전에 부르시고 나를 자녀 삼아주시고 나를 귀하다라고 보배롭다라고 사랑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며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뭐라고요? 십오 절의 말씀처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어떠한 것도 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하면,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힘없는 자를 힘있게 해주시고 연약한 자를 강건하게 해주시고 질병된 자를 치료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에 예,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비록 고난받을지라도 때로는 힘들지라도 할 수 없을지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를 부르신다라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엎드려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며 이루어 주시며 능력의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아, 내가 뭐 할 거 다 있으면 하나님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내 머리가 하나님보다 더 뛰어난가요? 내 능력이 하나님보다 더 뛰어난가요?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도 모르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의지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대로 도우시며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고요? 그는 갈대아 우르, 지금의 이라크 지역입니다. 그곳에서 멀리 가나안 땅까지 나아가야만 했어요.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뭐 자기가 살던 지역을 떠날 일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것저것 다 계산해보죠. 따져보죠. 그래, 저쪽으로 가면 무슨 일을 만나고 이쪽으로 가면 무슨 일이 있고 다 계산해서 내게 이익되는 것, 도움되는 것을 따라갈 때가 많아요. 여러분, 주의 일을 맡아 수고할 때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장 섬길 수 없고 내가 나이도 많고 때로는 병들었고 때로는 능력이 없고 바쁘고 일에 치우쳐 어찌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하냐라고 말할지 몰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여러분 지난주 우리가 임직선거를 하였고 또 이제 다음 주에 또다시 권사 세 명에 대한 추가 투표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일꾼이 필요하여서 귀한 중직자를 세워감에 있어서 우리는 투표할 뿐이에요. 우리는 제비를 뽑을 뿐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일하도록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심 앞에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순종만이 길입니다. 믿음인 것입니다. 나는 안 되고 할 수 없을지라도 믿음으로 감당할 때에 주님, 저는 힘이 없어요. 저를 도와주세요. 주님 지혜 주세요. 능력 주세요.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세요. 얼마나 은혜로워요. 귀하신 장로님들이 세워주고 또 안수 집사님들이 세워주고 권사님들이 세워져서 이렇게 귀한 일을 감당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는 우리 노회 안에도 또 아는 큰 교회들 보면은요, 하, 이렇게 교인들 좀 임직선거를 하면은 좀 될 만한 분들이 돼야 되는데 절대로 안 돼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세우기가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귀한 교회가 참으로 아름다운 선배님들의 신앙을 본받아서 이렇게 대를 이어가면서 아름답게 섬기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함께 하시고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반드시 붙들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십 절의 말씀 같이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따라할까요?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내 손을 놓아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떨어뜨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때로는 유불리에 따라서, 때로는 힘이 들어서 어려워서 떨어뜨릴 수 있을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부모 자식 간에도 때로는 잃어버리거나 때로는 모른 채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만세전에 부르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 나를 택하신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고아같이 놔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붙들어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나의 힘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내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두려움도 모든 절망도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삼십구 편 팔 절로 십 절의 말씀에 그와 같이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 한번 같이요. 시작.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시편의 기자는 지금 땅 끝으로 간다는 거예요. 내가 땅 끝으로 갈다 할지라도 그곳에 여전히 하나님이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의로우신 오른손이 나를 인도해 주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앞서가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앞서가시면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으로 똑똑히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앞뒤 사방을 볼 때 하나님이 아니 계신 것 같이 느껴질지는 몰라요. 그러나 여전히 변함없이 내 등 뒤에서 또는 내 곁에서 내 앞에서 나를 이끌어 주시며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반드시 붙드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모세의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 그에게는 이제 그의 자기의 가장 의지하였던 지도자 모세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두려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왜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이었다 했어요. 그가 지도자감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이제 모세의 후계자로 세우시고 귀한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지요. 뭐라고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붙들어준다. 그러니 염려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고 믿음으로 사명 감당하라. 우리 주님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를 부르셔서 나에게 귀한 직분 맡겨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라고 하실 때에는 하나님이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그 약속을 반드시 믿으며 순종으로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느니라.
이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승리하며 능력 있게 가나안을 정복하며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지요. 그리고 마지막 승천하실 때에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잖아요. 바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바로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귀한 사명자로 세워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모든 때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심을 믿고 우리의 모든 상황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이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나를 붙들어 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